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을 따르는 삶. 우리가 마태복음을 이제 계속 읽고 있는데 마태복음에 이제 특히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나오고 있죠. 우리 지난 시간에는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헤롯에게 찾아와서 이스라엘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냐라고 물었어요. 그렇죠? 그랬더니 이제 헤롯이 깜짝 놀랐죠. 헤롯의 자녀가 왕이 되는 게 아니라 나 말고 도대체 누가 왕이냐? 그 왕이 어디에 났는지 나에게 알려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알려줬나요? 안 알려줬죠. 알려주지 않고 예수님께 경배하고 다 자기들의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자, 이제 이 동방에 있는 박사들에게 속은 헤롯이 오늘 말씀 본문을 보니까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피신해 있던 시간이 2년 내지는 3년 정도 됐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그 이후에 동방의 박사들이 경배한 이후에 과연 어떠한 일들이 있었을까요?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는 이 민족의 대명절이죠. 설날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이제 가족과 함께 보내려고 설 명절을 보내려고 고향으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죠. 여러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동네가 어디였죠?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기억하면 좀 빨라요. 보통 이제 아이를 임신하면 배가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배 둘레에, 살찐 사람들 이렇게 비하해서 이렇게 이런 말들 종종 하잖아요. 배 둘레에 햄이 꼈다. 그래서 배 둘레에 햄. <laughs> 이게 배가 만삭이 된 그 예수님의 어머니가 만삭이 돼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이제 고향으로 가서 호적에 이름을 올리러 간 거예요. 그러니까 고향으로 베들레헴으로 갔죠. 이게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러 이제 고향 땅인 베들레헴으로 갔던 거예요. 마치 우리가 이제 설 명절을 맞아서 고향에 가는 이 시기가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부모님을 만나고 또 고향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떠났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듯이 다 고향으로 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요셉을 중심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해요. 예수님의 아버지의 이름이 뭡니까? 요셉. 요셉이 이제 예수님의 아버지이고 어머니는 누굴까요? 마리아.
이제 요셉과 마리아. 자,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이 요셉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가. 사실 아내가 임신을 했잖아요. 이 요셉과 밤을 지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결혼할 아내, 그러니까 결혼할 여자친구가 임신을 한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가만히 그걸 볼 수 있었을까요? 지금이니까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라는 이 말씀을 보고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사실 2000년 전 당시에 결혼을 앞둔 여자가 임신을 했다. 이거는 사실 밖에 나가서 다른 분과 다른 사람과 외도를 했거나 바람을 피웠거나 어떤 문제가 있지 않으면 임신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도 요셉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는 그 말을 듣고 믿었어요. 솔직히 한 번쯤은 의심할 법도 하지 않나요? 의심할 수 있지 않을까요? 꿈에 또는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더라도 속으로 아, 이건 그냥 내가 꿈꾼 거고 내가 환상을 본 거고, 아, 진짜 이 여자 이거 다른 남자하고 잠을 자고 아이가 생긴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할 수 있는데 요셉은 전혀 의심하지 않았어요. 불평 불만 없이 오히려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고 그 아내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내려왔던 거예요. 그리고 아이를 낳아 거기에서 오랜 동안 지냈어요. 그렇죠? 자, 이제 베들레헴에서 어딘가로 떠나야 돼요. 그런데 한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아이를 낳자마자 이동하고 움직이는 게 쉬울까요? 쉽지 않아요. 저희도 아이를 낳아봤지만 갓난아이를 데리고 또 어린아이를 데리고 식당에 가서 음식 먹는 것조차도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그래도 오늘날에는 밥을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 분유라든지 한 번에 이렇게 쭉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생기고, 그리고 아이가 대소변을 봤을 때 그런 것들을 치울 수 있는 기저귀라든지 물티슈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쉽게 준비되어 있지만 2000년 전 과거에는 과연 그렇게 쉬웠을까요? 쉽지 않았겠죠. 자, 이렇게 움직이는 것조차도 쉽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어땠을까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만삭의 아내와 호적을 기록하기 위해 먼 길을 갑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말에 순종했죠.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자, 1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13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떠난 후에 요셉에게 흠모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자, 고향 땅이 베들레헴에 왔어요. 물론 다른 지역에 살고 있었죠. 다른 지역에서 살다가 베들레헴에 와서 아이를 낳고 거기에서 지내고 있었어요. 이 갓난아기와 내 집도 아닌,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 지역도 아닌 그곳에 가서 지내고 있었죠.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났죠? 네, 예수님 베들레헴의 한 마구간. 잠잘 곳도 없는 그 마구간에서 태어난 그 예수님. 친인척도 없다는 얘기죠, 그곳에. 그런데 그곳에서 몇 년 동안 살았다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지내다가 이제 헤롯이 두어 살 전후의 아이들을 모두 다 죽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요셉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디로 떠나라고요? 애굽으로 떠나라고요. 자, 쉽게 설명하면 우리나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중국으로나 일본과 같은 이제 가까운 근접해 있는 인접해 있는 나라로, 다른 나라로 떠나라는 말이죠. 그런데요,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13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게 아니라 누가 얘기했다고요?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말했어요. 보통은 우리가 이러죠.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면 우리 순종할게요. 하나님은 그렇게 한가하신 분인가요? 이렇게 직접 이렇게 다 사람 사람 만나가지고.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보내서 말씀을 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구약의 모든 시대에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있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때로는 이스라엘의 왕들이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듣고 불쾌해서 선지자를 죽이는 경우도 허다했어요. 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말을 합니다. 근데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그 말에 곧바로 순종합니다. 이 아이를 데리고 저 멀리 있는 애굽으로 가라 라고 말했을 때 순종했던 거죠. 여러분, 요셉에게도 애굽은 굉장히 낯선 이방 나라예요. 누구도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런 외로운 땅이에요. 언어도 통하지 않았겠죠. 분명히 말도 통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 요셉과 마리아, 돈이 있었을까요? 돈이 넉넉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돈도 없고 인맥도 없는 그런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정말 갓난아기인 아기 예수님. 이렇게 셋이 먼 이방 나라 애굽으로 떠나야 했어요.
저 같으면 정말 앞이 깜깜했을 것 같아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다른 나라로 가라 그랬으면 전 정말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이거 꿈이고 뭐고, 아니야. 이거는 정말, 이거는 꿈이, 이거는 개꿈일 거야. 한 번 더, 한 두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게 여러 번 꿈을 꿔야 그때서야 움직일까 말까? 이게 한 번 가지고는, 모르겠어. 그런데 요셉은 단 한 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에 순종했던 거죠. 여러분, 오늘 14절 눈으로 한번 보세요. 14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써있냐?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언제 일어났다고요? 밤에. 여러분, 보통 잠을 자면 쭉 잠을 자고 해가 뜨는 아침에 일어나죠. 그런데 이 꿈이 얼마나 강했는지 밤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꿈을 꾸고 밤에 눈이 떠졌어요. 그런데 그 밤에 눈을 뜨자마자 즉시로 순종했던 거예요. 그게 가능할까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요셉의 믿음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베들레헴에서 머물고 있다가 다시 애굽 땅으로 가라 그랬을 때 갔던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예요. 19, 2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9절과 20절입니다. 시작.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정말 놀라운 것은 이 애굽 땅에 이제 정착해서 좀 어느 정도 적응하기만 하니까 어떻게 해요? 또다시 움직이래요. 자, 다시 일어나 이스라엘 땅으로 와라. 여러분, 이렇게 무슨 속된 말로 이게 똥개 훈련도 아니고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오늘날 정말 목사님들이나 주의 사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면 여러분 그 말에 순종할까요? 아니, 가라면서요. 가라고 할 땐 언제고 다시 오라고 하세요. 아, 왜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지 않을까요? 오늘 요셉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애굽 땅에 가라고 했을 때 갔어요. 그것도 갓난아기 아기를 데리고. 이 애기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정말 정말 깜깜했겠죠. 본인이야 어른들이야 왔다 갔다 하면 돼요. 그런데 이 아기는 무슨 잘못이에요? 사실 얼마 전에 태국에 5살 된 아이를 데리고 갔지만 쉬웠나요? 쉽지 않았나요? 같이 간 우리 증인들이 몇 있는데 5살 먹은 친구랑 가는데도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먹는 게 또 다르고 또 씻는 환경, 또 입는 환경. 아이 사진 보면 잘 나와 있잖아요. 머리가 막 헝클어져가지고 제대로 챙겨주지도 못하고 얼마나 얼마나 아이가 얼마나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보다도 더 어린 이 아기, 이 아기를 데리고 이방 나라로 갔다가 다시 그 이방 나라에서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라 그러는 거예요. 자리 잡고 살만하니까 이동하라고 해서 요셉은 불평불만 없이 또 그 말에 순종합니다. 이스라엘 땅으로 왔죠. 자, 우리 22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겨 유대의 임금이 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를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라.
자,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가되 어디로 가냐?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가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제 예루살렘이 정중앙에 있는 수도라고 생각을 하면 베들레헴은 밑에 지역 약 8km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에 있어요. 애굽은 더 밑에 있겠죠. 그리고 이 갈릴리라는 지역은 저 위에 이 접경 지역에 아수르, 옛날 고대 아수르라는 지금 시리아, 수리아 그 나라 접경 지역에 있는 곳이 갈릴리 땅이에요. 저 북쪽 위로 가라는 거죠. 우리나라로 치면 뭐 신의주? 대충 어디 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저 위쪽 지방에 있는 갈릴리 지방으로 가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뭐 차가 있겠어요? 버스가 있겠어요? 기차가 있겠어요? 대중교통이 뭐가 있겠어요? 그 아기를 데리고 그 먼 길을 애굽으로부터 갈릴리 지역까지 또 가야 되는 거죠. 정말 우리가 눈으로 읽을 땐 쉬워요. 그렇죠? 저도 이 말씀을 정말 여러 차례 읽었지만 요셉의 마음, 요셉의 심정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이동, 야, 그래도 하나님 주의 사자가 이렇게 나와서 좋겠다. 나도 하나님이 짜잔 하고 나타나가지고, 또는 주의 사자가 천사들이 나타나서 꿈에라도 나타나서 제호바 이렇게 해라. 그럼 나 순종할 수 있는데. 짜잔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러면 나 이렇게 하면 참 좋겠는데. 이런 생각은 해봤지만 과연 요셉이 이렇게 했던 것처럼 진짜 이렇게 시키면 내가 순종할 수 있을까? 걸어서 이 애기들을 데리고 아내와 함께 그 먼 여정을 떠날 수 있을까? 그 떠나는 동안 여러분 먹을 것들은 어떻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이에게 먹을 거는 어떻게 만들어주며 우리가 먹을 것은 어떻게 자급자족하실 거예요? 뭐 하루 나가서 노가다 뛰고 물류센터 가가지고 짐 옮기고 그러면 오늘날이야 돈을 준다 치지만 과연 예전에는 그런 게 있었을까요? 앞이 깜깜하지 않겠어요? 먼 그리고 아주 오랜 시간 가야 되는 여정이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말 없이 그 길을 떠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걸어서 한 달 간다. 한 달치의 식량이 있어야 우리는 떠나잖아요. 그죠? 그런 어떤 우리가 준비되어져 있는 것들이 완벽하게 준비가 돼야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않았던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곧바로 순종했던 사람이에요. 특히 갈릴리는 고대의 앗수르 지역 접경에 있었기 때문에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침범했을 때 갈릴리 지역을 어떻게 했냐? 여러분, 통혼 정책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 땅을 삼키기 위해서 앗수르의 남자와 여자들을 이 땅에, 갈릴리 땅에 있는 사람들과 결혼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민족을 섞어버리는 거예요. 네 민족 내 민족 나뉘어져 있으면 언젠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다시 이렇게 분리독립을 할지 모르니까 통혼 정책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결혼을 시키고 네 민족 내 민족이 없게 만들어버렸던 거예요. 유대인들은 선민사상이 아주 뚜렷한 민족입니다. 내가 선택된 백성이기 때문에 다른 이방 민족들보다 우월하다라고 여기는 민족이에요. 이 땅, 갈릴리 땅 통혼 정책으로 이제 유대인인지 앗수르인인지 모르는 민족이 어떤 민족인지 모르는 아주 불경한 지역. 야, 저 땅은 하나님이 버리신 땅이야. 선택된 땅이었는데, 선택된 민족이었는데 그 선택을 이제 저버리고 이방 나라에게 점령당한 땅이야. 그래서 저 지역은 안 좋아. 갈릴리에 있었던 그 사람들 다 그런 식으로 대우를 받았죠. 그 지역의 수도도 사마리아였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기를 개같이 봤다라고 표현을 해요. 사마리아인들도 그렇게 보는데 사마리아보다 더 위쪽 지역에 있는 그 사람들 더 하찮게 여겼겠죠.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갈릴리 땅은 별로 가고 싶지 않은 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어디로 가요? 갈릴리로 가는 거예요. 아까 읽었던 22절에 이런 거예요. 하나님, 유대 땅으로 가면 위험해요. 또 헤롯을 이어서 유대의 임금이 된 사람이 우리를 죽이려고 해요. 그래? 그럼 갈릴리로 가. 더 가기 싫은데, 아니 무섭다고 했지. <laughs> 아니 무서워서 그 임금을 없애달라고 했지. 언제 여기를 피해서 딴 데 더 안 좋은 지역으로 가라는 거 이거 아니잖아요. 아, 이거 말고 다른 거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사랑하는 그루터기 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를 믿고 누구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혹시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갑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위해 살아갑니까? 한번 내 마음속에 물어보세요. 나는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가? 나는 나를 위해 사나? 아니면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위해 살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누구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요셉은 분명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살았어요. 그렇죠? 오늘 이 짧은 본문 속에도 벌써 세 번이나 마치 똥개 훈련하듯이 여기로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가라는 곳곳마다 요셉은 순종하며 곧바로 이동했어요. 자신의 생각을 덧붙여서 내 생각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하거나 말대꾸하고 따질 법도 한데 요셉은 절대 그러지 않았던 거죠. 참 요셉의 믿음이 대단합니다. 오히려 요셉은 꿈 가운데 현몽한 주의 사자의 말을 듣고 눈을 뜨자마자 곧바로 행동으로 옮겼던 사람이에요. 꿈을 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 사람들에게 상의하고 묻고, 야, 내가 이런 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야, 내가 이런 말씀을 들은 것 같은데 야, 이거 해야 되냐? 아닌 거 아니야? 내 생각엔 아닌 것 같은데? 이러지 않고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두말하지 않고 곧바로 행동으로 옮겼다는 거죠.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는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우리의 삶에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분별하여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를 통하여 요셉에게 말씀하시듯이 우리 주변의 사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해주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말씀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게 교회 목사님들일 수도 있고 또 그게 주변의 믿음의 동역자들일 수도 있고 주변의 믿음의 선배들일 수도 있고 때로는 믿음의 후배들일 수도 있어요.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거든요. 우리는 기도하며 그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라고 확신이 들 때 곧바로 순종해야 합니다. 혹여 내 생각과 다른 엉뚱한 곳, 정말 엉뚱한 곳으로 보낼지라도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며 따라가야 되는 거죠.
마치 오늘 요셉이 정말 전혀 엉뚱한 곳, 여기는 굳이 내가 가야 하나? 라고 싶은 곳까지 두말하지 않고 순종했듯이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 길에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가야 합니다. 성령을 따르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